제가 말은 이렇게 했지만 실제로 구십을 빨리 달성하기 힘듭니다. 빨리 달성하면 진짜로 이제 그렇게 할 건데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죠? 가야 되나요? 일단은 그게 어려운 거라고. 모든 맵에서 파밍을 할 수가 있다라고 확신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안 죽는 건 가능할 수 있어요. 야, 야, 그건 아니지 않냐? 오, 유일버섯? 진심? 이번에 깨야 되네, 그러면. 너 자꾸 쏘면 맞는다. 그걸 올라탄다고? 뜨하. 죽을 뻔했다. 와, 씨. 여기는 왜 안 줘? 치사하게. 여긴 맞을 필요, 맞을 위험이 없으니까. 맞을 위험이 없으니까 안 줬다. 좋아요. 깔끔. 그 맵에서 목숨이 늘어나는 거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무조건 원업 버섯을 세 개를 먹어야 되는 거라서 그건 되지가 않습니다. Upside down. 상하반전? 어떻게 올라감? 그래, 동전 두 개 위치가 히든이었단 얘기 아니야. 그 동전 두 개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여기서 또 여기서 진행해야겠죠? 맞아? 아, 적당히.
잠깐만요. <laughs> 이렇게 쉬고. 잠깐만, 나 어디로 가야 담? 피점프 해야 됐다는 얘기야? 어! 아, 적당히. 아니, 세 개 아니었나? 왜 다섯 개가 있어? 나 이거 꼼수 가능이야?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아, what? 아, 저 왼, 내, 어, 내 캠 뒤에 있는 거 어떻게 먹음? 이렇게 올라간다? 아하. 아야. 아. 내려와. 뭔데 이거? 낙하산 표시라는 거야? 뭐야 이거? 아하, 그냥 가는 건가요? 야, 야, 야. 아야. 허, 너무 무섭다. 끝내자 이제. 너무 긴데 이거? 세이브 줘서 고맙긴 한데 망했어 이거. 지금 이 동전 느낌들이 다 히든이란 얘기야? 아하, 끝났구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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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한번 기다릴걸. 기다리기 싫어가지고 바로 간 거거든요. 이건 사실 내가 메뉴를 바로 안 누른 제 잘못이네요. 원래 바로 눌러야 되는데 안 눌렀거든 내가.
아, 나 솔직히 벽 점프 시킬 줄 알았다. 솔직히 저 쉘로 파, 파밍하고 싶었는데 각이 안 나와서. 노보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아, 뭔데? 꼼수야? 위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었어?
Made it.
아, 요건 사실 보너스를 주고 안 주고를 떠나서 맵 자체가 좀 부조리했습니다. 손으로 보면 이거 내가 올라간 이유가 없다 이거 진짜. 한국인 아니야? 나는 순위에 전혀 상관 안 하는 사람인데 말이지. 아니 뭐 닉을 저렇게 바꿔놓고 본인인 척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버섯 어디 갔어? 차라리 그냥 이 랭킹제를 폐지해줬으면 좋겠다. 뭐야 이거 왜 파밍 안 됨? 내가 지금 던지면서 몇 마리 죽여서 그런가? 와, 방금 히든 안 쳐질 뻔한 거 보셨습니까? 아니 히든이 아니라 온오프? 진짜 아슬아슬하게 쳐진 거 봤어요? What? 당연히 one up이 있을 거라 생각했어. 뭔가가 나온다면. Oh no. 어허, 장난? <laughs> 뭐 나오나 보고 있던 건데.
음. 어우, 좁아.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 컨트롤이 늦어가지고. 설마. 파워는 도대체 왜 주는 거야? 오케이. 근데 중요한 건 목숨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야. 그냥 늘지는 않고 있어. 어쨌든. 큰일이야. 지금 또 이제 클리어 맵이 몇 개 안 남아지고 있는데. 아이템 하나 주자. 아이템 하나 주자. 보스전 시킬 거면. 아니, 스핀이 왜 안 돼? 아, 어디로 가야 돼? 용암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데. 방금도 스핀이 한 번 안 됐어. 일단 용암 초기야. 어허, what? 순간 저기 떨어지면서 막아놓진 않았겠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 뭐죠? 오른쪽은? 이제 보스전 시작인가?
저기요. 깜짝 놀랐잖아요, 진짜로. 아, 페이크 그만. 아! 이걸 피하나, 진짜로. 아, 때리기 너무 무서워, 진짜. 아니, 몇 번을, 몇 번을. 아니, 그 와중에 왜 직선으로 날아가냐? 저렇게도 되는군요. 어디를 찍느냐, 어떻게 맵이 돼 있느냐에 따라서.
Yes, I'm a winner.
미사일 쏘듯이 그냥 직선으로 날려버리네. 하...
Let's go.
그러게요. 나 코인 하나 어디서 먹었죠? 왜 코인이 하나 어디서 먹은지 기억이 안 나네. What? 떨어지세요. 이거 코인 엄청 주네. 음. 아, 한번 죽은 거 어이없는데? 진짜로.
맵 좋은데? 아, 왜 이렇게 높나 했잖아. 어, 뭐야, 나 안 죽는 거야? 점프해서 하는 거야? 동전 손실까지 본다고. 아, 컨트롤 왜 이렇게 못하지? 안 죽을 걸 몇 번을 죽는 거야. 좋지 않아. 잠깐만, 내가 지금 원업을 다 죽여버린 거야? 다시 나오는군. 선입금이네, 그러고 보니까. 아하, 콩나물을 길을 열어주는 맵이다. 요거 어렵죠. 어렵면 어렵지. 진짜 어이가 없는 실수. 이제 슬슬 시간이 없네. 오케이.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왜 치워야 되는 건데 왜? <laughs> 괜히 빨리 쳤다가 막힐 뻔했잖아요. 자, 잠깐만, 시간이 없는데 한 번 더 하면 나는 시간이 없는데요?
빨리빨리 내려와, 빨리빨리. 내가 자꾸 머리로 차가지고 안 내려오는 거 아니야. 와, 이거 어떻게 들어감? 이거 어떻게 들어감? 아슬아슬하다. 오케이, 좋아요. 하긴 막혀도 끝이긴 했으니까 상관은 없었겠네. 그렇긴 하네요.
Let's go.
어. 짧다. 짧은 거에 혹해서 했다가 망할라나? 아, 진짜 왜? 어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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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각? 아, 이걸 또 본전치기 한 거야? 아직까지 가능은 하죠. 하나, 하나 손해봤나?
Let's go.
음, 다음번에 하면 금방 깰 거예요. 오늘 할 맵 너무 많다. 할 맵이 너무 많다. 오늘 어려운 것도 많고 시원하고. 어허. 우와, 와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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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기. 빨리 안 가면은 고통이 시작된다고. 설마 나가는 순간 죽이진 않겠지? 설마?
아니.
힘내세요.
아이고, 매실님 삼천 후원 감사합니다. 또 시야의 마술이야? 여기 있던 거북이 또 어디 갔어? 아, 감사합니다. 지금 후원 금융치료 한번 들어왔네. 나 이제 그럼 컨트롤 잘해진다. 제발 죽이지 마세요. 아, 비켜봐. 와, 비켜봐요. 예. 나이스. 나이스. 게이득. 어허. 좋아, 제발 이대로만 가자. 아아우. 너 얘 살아나지 않아? 아, 원래는 바로 가라라는 건데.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아니, 저게 그냥 앞만 보고 뛰면은 살짝 높이가 안 돼요. 아, 더럽다.
Meow. Meow.